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아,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이 컨디션이 매우 좋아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경기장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만족할 만한 경기력 선수들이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자, 오늘 상대팀을 깨기 위해서 사 일 이 삼 포메이션으로 나왔는데요. 오늘 아주 흥미로운 대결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아, 이 전술은 변형 사사이 전형일 수도 있고 사삼삼의 제로투 운영이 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수비 전환할 때 측면 공간 쪽 노출이 좀 많거든요. 그쪽 커버가 중요한 전술입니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기성용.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크리스 우드. 태클 들어갑니다. 공 잡는 우드. 기성용입니다. 이승우. 박주영입니다. 잘 줬습니다.
크로스 시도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아, 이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박주영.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김태영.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못 맞고 나갔죠. 양발을 잘 쓰는 슈터 손흥민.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태클로 공 벗어납니다. 박주영. 바로 올려야죠. 박주영 크로스 올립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이승우,
아, 좋습니다. 아주 타이밍 맞게 잘 끊으러 들어갔습니다.
크리스 우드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자, 잭 코크. 양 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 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크리스 우드입니다. 헨드릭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아, 공격에 힘이 빠지는군요. 옵사이드 선언. 홍명보 태클 들어갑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해버지입니다. 공 잡는 기성용. 전반전 종료 휘슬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eight.
동점 상황에서 주도권을 가져오겠다, 이런 전략이겠죠. 자, 이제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후반전은 전반전보다는 한 열 배 정도 재밌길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에는 양팀이 무언가 약간 기싸움, 탐색전을 하는 모양새였죠. 그러다 보니까 슈팅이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후반전에는 조금 공격적인 색깔 기대해 보겠습니다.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전개해야죠. 이강인. 패스 좋습니다. 슛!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골 가뭄을 넘어서 슈팅 가뭄입니다. 관중들이 지루할 수밖에 없는데 공격수들이 거의 공을 만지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경기는 치열한 주도권 싸움만 생각보다 긴 시간 이어지고 있는데요. 역시 이런 경기는 골이 터져야 될 것 같습니다.
최용수. 아, 패스 좋네요. 공 잡습니다. 이강인. 김태영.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손흥민. 자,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Mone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seven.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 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태클 벤미. 타이거 마스크 김태영. 손흥민입니다. 자, 로턴. 애슐리 웨스트우드. 문전으로 크로스. 머리로 꺾었습니다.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최용수. 핸드릭. 크리스 우드. 제프 핸드릭. 터치라인 근처에서도 이렇게 악착같이 태클을 해줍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is number seven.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두 장의 교체 카드가 나온다는 건 감독이 지금의 상황에 좀 큰 변화를 준다는 의도입니다.
요한베르그 그비드민손. 공 잡는 웨스트우드. 요한베르그 그비드민손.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펀칭! 골키퍼 좋은 판단입니다.
아, 펀칭으로 위기를 잘 벗어나네요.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문 앞으로 넘어오는 공을 잘 쳐냈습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연결되나요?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로턴 처리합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두 개의 심장 박지성. 황의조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침착 그 자체, 깔끔 그 자체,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감아차기의 진수를 볼 수 있는 득점입니다. 네, last minute 골이죠. 종료 직전 승부를 결정짓는 최고의 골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려고 팬들이 끝까지 앉아있는 거 아니겠어요?
경기 막판 이제 만회할 기회가 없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승리입니다. 오늘 그라운드에서 그야말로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내용적으로 아주 풍성했고요. 선수들이 자신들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보기 드문 명승부였습니다. 정신력으로 무장한 선수들 아주 좋은 경기 펼쳤어요.